반갑습니다. 낭만직업디붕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카양겔 천공의 요람 공략 영상인데요. 제가 15시간을 사용하면서 수많은 try를 하였고 그 결과 노클이지만 이 공략은 이 방법은 참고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네임드에서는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이거를 외우거나 메모장에 적으시면 클리어하기가 쉽습니다. 60줄 패턴에서는 1시, 6시, 10시 방향의 자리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보스에서 나오는 구체를 먹어주고 보스에서 장판 색깔이 나오면 앞에서 외웠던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이 패턴으로 큰 구체를 부셔주면 클리어. 그 다음 40줄에서 카운터 패턴이 나오는데 위치는 삼각형으로 정령들이 출현을 하여 카운터를 친 다음에 무력화하면 되는데 만약에 카운터를 못 쳤다면 파티원에게 위험핑으로 알려주어 카운터를 하거나 알려줌에 불구하고 못 쳤다면 시정으로 스킵이 가능하다. 마지막 18줄 패턴에는 보스 주변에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랜덤 적으로 원형 두 줄로 나오는데 이때 방금 외웠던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이것을 활용하여 부셔주면 되겠습니다. 이 네임드는 진짜 1네임드에 비하면 지옥맛이었습니다. 140줄에서는 레이저 릴레이라고 해서 한 번이 곱삼 플러스 1 기준을 하여 한 번이 레이저를 받으면 순서대로 받아줘서 마지막 네 번이 보스에게 전달하면 무력 패턴에 성공을 한다. 주의사항은 Y자형으로 레이저가 나오는데 영상에서는 정방향이지만 역방향으로 나올 때가 있으며 당황하지 말고 전달을 해주면 된다. 그리고 보스 주변에 노란색 장판 있는데 그것을 밟으면 봉인이 되어 기믹 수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신경을 써서 조준을 해주면 될 것 같다. 100줄에서는 정중앙으로 가면 맵을 보시면 8개의 룬 문자들이 보이며 보스가 구체를 생성을 하면서 룬들이 빛을 두 번 나고 저희 영상 기준으로 첫 번째 빛 3시, 두 번째 빛 11시가 활성화되는데 이것은 해당 시간 위치에 그림자가 온다는 뜻입니다.
구체 먹는 방법은 4등분을 하여 자기 번호 시계 방향으로 위치를 정하여 자기 자리인 것으로만 먹으며 부족한 사람이 있으면 핑으로 브리핑을 진행하고 그림자가 오면 방금 첫 번째 빛 3시에 가서 첫 번째 전멸기를 피하고 두 번째 전멸기는 11시에 가서 피했습니다. 즉 8개의 룬들이 랜덤적으로 활성화되어 구체를 먹고 활성화된 룬 순서대로 그림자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피하지 못했다면 시정으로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순줄에서는 보스가 멘트를 날려 거울 세계로 가기 전에 모두가 12시 방향으로 모여 문자 기둥만 찍어주어 이와 같이 석상이랑 파티원의 핑이 겹치면 그것을 부셔주면 무력화에 성공합니다. 아차, 제 영상이 마음에 들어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떠한 공략을 알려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걸 알려주신다면 바로 제작으로 뛰어가겠습니다. 영상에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